안녕하세요. 인생 이막 붕붕여행부부입니다. 이번 여행은 맑은 천혜의 바다, 복된 고장, 청정수소 드림시티인 동해안 삼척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국보문화유산, 관동팔경 제1루 자연주의 건축의 백미인 죽서루입니다. 호국의 용이 뚫고 지나갔다는 곳, 아름다움과 장수, 그리고 다복의 기원이 전해오는 용문바위입니다. 삼척해수욕장은 멋진 이국적 해안 풍경과 휴식, 그리고 해변가의 먹거리 유명 맛집들이 있어 식후경을 동시에 함께할 수 있는 곳이며 삼척여행에서 꼭 가봐야 할 명소입니다. 삼척해변에서 새천년 해안도로를 따라 내려가다 보면 넓은 바다 풍경 전망대와 멋진 조각 작품들을 볼 수 있는 비치조각공원이 나옵니다. 해안도로를 따라 드라이브하면서 잠시 쉬었다 갈 수 있는 곳으로 추천합니다. 이곳 소망의 탑은 소원을 비는 양손 모양의 탑 모양과 33,000여 명의 참여자 인명판이 설치되어 있으며 태양이 원형으로 들어와 시선을 마주할 때 소망이 이루어지는 신비의 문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각종 기록과 자료를 보관하여 100년 후인 2100년의 한 세기 전의 모습을 되돌아 볼 수 있도록 한 타임캡슐이 묻혀 있는 곳으로 일출, 소원, 타임캡슐이 하나 되는 추억의 장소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우산국 정벌의 이야기가 전해지는 곳 삼척 이사부 사자바위입니다. 512년 이사부는 우산국 정벌을 위해 크나큰 두 마리의 나무 사자를 만들어 전선에 싣고 삼척에서 출항하였고 그 위용함으로 우산국의 항복을 받아냈다고 합니다. 한 마리의 사자는 울릉도를 지켜주는 사자바위로 또 한 마리의 사자는 이곳 삼척을 지키는 사자바위가 되었다고 합니다.
맹방해수욕장은 해변, 도로, 주차장, 울창한 송림순으로 구성되어 있어 캠핑과 차박의 최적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BTS의 앨범 재킷 촬영지이기도 하며 800m에 걸친 긴 모래사장으로 명사십리로 불리우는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맹방해변과 덕산해변 사이에 있는 덕봉산은 해안생태 탐방로로 유명한 곳이며 해동여지도와 대동여지도 기록을 통해 본래 섬이었다가 후에 육지와 연결되었음을 알 수 있는데 산 모양이 물독과 흡사하여 더멍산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군경계 철책 철거와 함께 해안생태 탐방로가 개방되면서 53년 만에 숨겨진 비경이 공개되었는데 대나무 숲을 따라 정상 전망대로 가는 코스와 해안가를 돌면서 기암괴석을 감상할 수 있는 데크길이 있습니다. 저희는 해안가 데크길을 따라 걸으며 기암괴석에 부딪히는 파도를 감상했습니다. 특이한 것은 덕봉산을 가기 위해 나무다리를 걸으며 옛 추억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별거 다 내려왔네. 배에서 다 사용하던 거 내려.
넓고 하얀 모래사장에 덕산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보이는데 푸른 바다, 맑은 하늘, 하얀 모래, 빨간 덕산 조형물이 어우러지면서 한 폭의 그림이 되는 풍경입니다. 해변이 덕봉산과 이어져 있고 마읍천의 강물과 동해바다가 만나는 곳이며 덕봉산으로 가는 모래사장 위로 나무다리가 놓여져 있어 그 운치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무다리를 건너며 옛 추억을 떠올리고 사진을 찍는 포토존으로도 유명하며 덕봉산 해양생태 탐방로를 걸으며 힐링하는 아주 멋진 휴양지인 것 같습니다. 이곳의 초곡 용굴 촛대바위길의 전설에 의하면 마을의 가난한 어부가 바다에 죽어있는 구렁이를 발견하여 지금의 초곡 용굴로 끌고 와 정성껏 제사를 지내 주었는데 갑자기 죽었던 구렁이가 살아 굴 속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조금 지나서 구렁이는 용이 되어 하늘로 승천했는데 이 날 이후 마을에는 경사스러운 일이 많이 일어났고 어부가 바다에 나가기만 하면 많은 고기를 잡아 부자가 되어 행복하게 살았다는 전설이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 동굴을 용굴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통제 구간이라 가까이서 볼 수는 없었지만 전설을 생각하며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동굴 속으로 작은 고깃배가 드나들 수 있고 주변에는 사자바위, 피라미드바위, 거북바위, 촛대바위 등 갖가지 아름다운 바위들이 즐비하게 자리 잡고 있어 해금강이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초곡용굴 촛대바위는 깨끗한 바다와 어우러져 멋진 경관을 뽐냅니다. 총 660m의 데크 탐방로가 조성되어 해안 절경을 가까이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초곡항에는 하얀 등대가 마을의 이정표가 되어 우뚝 서 있고 아담한 항구와 해변은 어촌의 소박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동해안 여행을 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여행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